보성파워텍 주가가 20% 넘게 급등하면서 52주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이번 급등이 보성파워텍 자체의 실적 발표라던가 아니면 공시 이런 직접적인 이슈는 아니었다고요?
그 핵심 동력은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에다가 미국 내 원전 건설을 요청했다, 이런 소식이었는데요. 이건 기업 내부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지도 모르는 어떤 큰 그림, 여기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그야말로 폭발한 거죠.
그런데 많은 기업 중에 왜 하필 보성파워텍이 없을까요?
보성파워텍은 이미 원자력 발전소 기자재 제작에 꼭 필요한 KEPIC 인증, 이게 원자력 내진 1급 강구조물 제작 인증인 KPIX SN인데요. 이걸 2006년부터 가지고 있었거든요.
상당히 엄격한 기준인데 이걸 통과했다는 거죠.
신고리 3, 4, 5, 6호기, 또 신한울 1, 2호기 같은 우리나라 주요 원전의 철골 구조물을 납품한 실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 자격이랑 경험을 보고 미국 원전 건설 이야기가 진짜가 되면 여기가 제일 먼저 수혜를 보겠구나, 이렇게 지목을 한 겁니다.
그 자격을 높이 평가한 거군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시장이 이 이야기에 얼마나 빠르고 강하게 반응했냐는 점이에요. 뉴스가 퍼지자마자 그냥 순식간에 20% 넘게 치솟아 버렸으니까요.
근데 보성파워텍만 들썩인 건 아니었잖아요.
한전 KPS도 한 7.49% 올랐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7.32% 상승하고 다른 전력설비 관련주들도 같이 강세를 보였어요. 진짜 주목할 부분은 뭐냐면 KODX AI 전력 핵심 설비나 하나로 전력설비 투자 같은 관련 ETF 있잖아요. 오히려 각각 10% 넘게 급락했다는 사실입니다. 시장이 섹터 전체의 어떤 펀더멘탈 개선, 이걸 본 게 아니라 특정 이야기에 딱 들어맞는 검증된 자격, 그러니까 KEPIC 인증이라든지 납품 실적 같은 걸 가진 소수 기업에만 투기적인 자본이 집중됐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보성파워텍 자체의 체력, 펀더멘탈은 좀 어떤가요? 이 급등을 받쳐줄 만한 부분이 있을까요?
기본적인 안정성은 갖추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일단 주요 고객사인 한국전력이 최근 8분기 연속 흑자를 내면서 재무 상태가 좀 좋아지고 있거든요. 이게 협력사 입장에서는 발주 안정성이나 대금 지급 지연 리스크 같은 게 줄어드는 셈이니까 긍정적인 신호죠. 그리고 또 미래 먹거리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에 약 85억 원 규모인데 경주에 짓는 다목적 소형 모듈 원전, SMR이라고 하죠. 차세대 소형 원자로 기술이요. 여기에 들어갈 철골 공급 계약을 따냈습니다. 기존에 검증된 원전 사업 역량에 더해서 SMR이라는 미래 성장 동력까지 확보하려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좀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뭘까요?
아무래도 높은 변동성은 각오해야 합니다.
기대감으로 쌓아올린 주가는 그 기대를 뒷받침할 구체적인 계약 소식이 안 나오거나 예상보다 늦어지거나 하면 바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쉽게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전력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다는 점, 아직은 좀 불확실한 국내 신규 원전 정책 방향, 이런 것들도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미국발 이야기가 현실화되지 않으면 이런 국내 리스크가 더 부각될 수도 있겠죠. 핵심은 미국과의 원전 협력이라는 그 강력한 이야기가 실제 수주 계약이라는 현실로 이어지는지, 이게 확인이 되어야 기업 가치가 확실하게 한 단계 점프할 수 있을 겁니다. 이미 수주한 경주 SMR 연구로 사업이 차질 없이 잘 진행되는지, 그리고 추가적인 SMR 관련 사업을 또 따낼 수 있는지도 장기적인 성장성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될 겁니다.